아, 동영상이 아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동영상이 끊겼습니다. 예. 다시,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. 동영상이 끊겼으니까. 지금 음, 제가 이거 동영상 붙이면은 화질이 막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. 화질이. 그래가지고 동영상을 안 붙이고 어, 이거 따라하기 뭐 언더바 일, 언더바 이 이렇게 할 테니까 그렇게 참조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또 설명을 하려면은 아, 끊겨가지고 갑자기 또 머리가 복잡해졌어요. 자, 일 번, 일 번 모터였잖아요. 이 일 번 모터를 이 번 모터로 바꾸는 거죠. 일 번 모터를 움직일 게 아니니까. 좀 전에 일 번 모터 잘못 움직여가지고 그 잘못된 거 확인하셨죠? 자, 이번에 이 번으로 제대로 해서 다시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운로드가 됐어요. 자, 그러면은 얘 움직임을 확인해야지. 요게 일 번 모터인데 일 번 모터가 움직이면 안 되는데 이 번 모터, 얘가 움직, 얘 이 번 모터가 움직여야 되는데, 여튼 어, 스위치 켜고 스타트 버튼 눌러야 됩니다. 이거 빨간 거 버튼 누르면, 빨간 거 버튼 누르면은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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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다른, 다른 걸로 넘어가요. 상관없는데 여기 빨간 게 깜빡깜빡 시작하고 초록불, 초록불 세 번, 정확히는 네 번이에요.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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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, 이게 네 번. 이렇게 빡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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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서 얘가 예, 위치로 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차가 들어온다, 차가 들어갑니다, 차가 들어갑니다, 차가 들어, 아, 열렸네요. 자, 통과, 나갔다, 다시 닫히고, 다시 차가 또 들어옵니다. 열리고, 찡 닫히고, 쭉 열리고. 야, 센서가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. 들어온다, 닫혀라, 열려라, 닫혀라, 열려라. 센서가 안 좋아, 이게 성능이. 예. 차가 간다, 윙 지나갔다. 네, 이런 식으로 네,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어, 오늘도 그렇게 많은 문제가 없이 프로그램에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 모터로 움직이는 거를 할 거고요. 다음부터는 저걸 할게요. 공격하는 오리를 만들어서 어 여기에는 막 좀 더 복잡해요. 이, 이, 이걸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어, 응원 메시지는 주셔도 돼요. 질문은 질문은 제가 모를 것 같다 하는 거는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. 예, 예. 좋은 어, 일요일 보내시고, 일요일 저녁 좋은 일요일 저녁 보내시고 항상 도전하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